뭐 이런 거 포위됐죠? 막 이런 거 막 클로즈업 막 딱 해준 다음에 막 딱 피한 다음에 막 두둥 두둥 막 이런 거 딱 넣어주고, 어? 해줬으면 좋겠다. 그 BGM은 이거. BGM은 이거. <laughs> 아, 농담이죠. 농담입니다. 예전에 만들어 분들이 몇 있어요. 어쨌든 보시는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너무, 너무 힘드네요. 예전에 막 이런 거 님들 만들어 주셨어요. 이런 게 그 시리즈죠. 노래 깐 거는요. Electric Romeo라는, 예, 곡입니다. Electric Romeo. 이런 거 막 만들어주신 분.
안녕하세요. BJ 로복이라고 합니다. 졸라 어려운 게임 I Wanna Be The Guy를 클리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잘 보세요. 내가 이거 한 번에 깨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죽을 거예요 아마. 오케이, 죽었죠? 아, 완벽하지 않습니까? 안 돼, 안 돼! 아, 또또또또또! 오케이. 점프! 아, 야, 대말이, 아! 자, 미션 성공.
이런 건 너무 죽는 것만 나오고, <laughs> 좀 잘하는 것만 딱 모아서 좀, 그런 거 안 되나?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거. 엘릭서님이라고 로복 구스 만드신 분입니다.
넘어지고, 넘어지고, 넘어지고.
아, 이게 딱 잘하는 부분만 딱 모아놓은 것도 있죠, 역시.
어때요? 참 쉽죠? 가시가 나와요. 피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참 쉽죠? 오케이? That's very easy. Easy, easy. Easy, easy. Okay. Very easy. Easy game. That is not hard.
자, 어때요?
이렇게.
이거는 그냥 외우면 돼요. 이렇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아, 완벽해. 좋아요 쏴줍니다. 뿅!
좋은 맞지? 점프!
아, 완벽하지 않습니까? 사과를 먹으면 안 돼요. 마치 백설공주 같은 족같은 사과죠. 날아가! 됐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고. 오케이. 덤벼. 가자. 가자. 이게 왕이에요. 끝. 가자. 뿅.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라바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대단하죠? 멋있지 않습니까? 잘해 보이잖아요, 이게. 이분도 레아라는 분이 만드신 건데, 아, 이건 근데 제 목소리가 안 나와서 누가 한 건지 모르겠고 <laughs> 그냥 아이워너비더가이 홍보 영상 같고, 이게 아까 엘릭서님인데 이분이 또 만드신 거예요, 이걸. 이건 좀 흥했죠. 여러 군데 막 퍼다 날르시더라고요, 사람들이.
간만에 공략 방송이나 해볼까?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안 좋아. 야, 저 샷! 영.
야야야, 좋겠다, 야. 존슨! 아! <laughs> 뭡니까, 이거? 손가락 먹기입니까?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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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야, 뭐냐, 너.
아! 아이코, 이럴수가. 어서 주세요. 야! 자, 한 번만 더. 2 더하기 1만큼 쉬우니까 2 더하기 2만큼 쉬워. 11 더하기 11만큼. 오! 감격의 사과먹기.
아, 저희죠? <clears throat> 예, 엘릭서님이라고, 예, 잘하시는 분, 대단하신 분이 있습니다. 정말 잘 만드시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예, 슬슬 방종을, 예, 엘릭서님 군대 가셨습니다. 개슬프죠? 아하타타님 감사해요. 자, 방종을 하겠습니다. 곧 6시인가? 5시인가? 6시인가? 6시인가 5시인가? 6시일 거예요. 아마 6시에 사과목님께서 헤비레인 방송을 하시니까, 예, 재밌습니다. 보러 오세요. 지금도 그리고 하학님께서 피어2를 하고 계시네요. 예, 재밌습니다. 보러 오십시오. 자, 그럼 이만 뿅.